안녕하세요. 꽃피는 하우스입니다. 오늘은요, 꽃향기 야생화에서 몇 아이 좀 데리고 왔는데요. 언박싱 하면서 키우기 알아볼게요. 대문자초가 요새는 대세인 것 같아요. 작년에도 제가 대문자초를 참 예쁘게 잘 이렇게 꽃을 봤는데요. 올해는 이 대문자초가 밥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밥 양이 작년에 한 2배도 더 되는 것 같아요. 가격도 올해는 착해요. 이렇게 요 보세요. 밑에 이렇게 밥양이 많고 계속 이렇게 올라옵니다. 꽃대가요. 뿌리가 아주 굉장히 튼튼할 것 같은 요런 저기예요. 자, 요게 대문자초가요. 번호가 다 있어요. 1번에서 꽃향기에는 9번까지 이렇게 있는데요. 요거 8번을 제가 너무 예뻐서 이렇게 하나 갖고 왔어요. 이 8번이 옆에서 보면 두 겹인 듯 아닌 듯 요렇게 되어 있어요. 보세요. 여기 한 겹이 있죠. 여기 또 하나 요렇게 더 있어요. 가만히 보시게 되면 여기 하나 요렇게 있으면서 요렇게 자세히 들여다보면 또 한 개가 요렇게 수술이 여기 있죠. 여기 한 겹이 더 있어 갖고 요렇게 두 겹처럼 보여요. 두 겹이죠. 요렇게 한 겹, 두 겹 요렇게 되어 있어요. 자, 요거는 8번이에요. 핑크가 번호가 4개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하도 8번이 특이해서 요 핑크 요렇게 된 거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옆에서 보면 약간 요렇게 두 겹이에요. 잘 요렇게 보이진 않아요. 요렇게 요게 8번이고요. 요게 9번이에요. 9번 꽃하고 8번 꽃하고 비슷한 것 같은데도 달라요. 또 요게 8번이 조금 진해요. 요렇게 조금 진하고 요거는 8번, 9번이에요. 자, 한번 번호 다시 볼게요. 자, 요거 8번, 요게 9번이에요. 비슷비슷한데요. 꽃색이 약간 달라요. 요렇게 요게 9번이 약간 연하고 8번이 조금 진해요. 요렇게 꽃 모양도 요거는 약간 여기가 요렇게 두 개로 돼 있고 요건 요렇게 돼 있어요. 근데 잘 보면 몰라요, 이게. 자, 요렇게 돼 있어 갖고 제가 구분하기 위해서 요렇게 두 점을 갖고 와봤어요. 이게 가장 헷갈리는 요런 저기예요, 번호가. 그래서 제가 요거는 하나는 요거는 구매를 해 왔고요. 요건 사실 밥이 조금 얼마 안 돼요. 요거 좀 보세요. 절반가량이죠. 이렇게 보면 요거 여러 가지 좀 구매를 하셨어요. 요건 사장님이 선물로 주셨어요, 저거. 그래서 요렇게 비교 아주 까탈스러우니까 요거 비교 좀 요렇게 해주세요 하고서 요거 이제 선물로 하나 받아왔고요. 자, 이 지금 분갈이 안 합니다. 파주의 지인님께서는 이거를 분갈이를 다 했대요. 깔끔하게 씻어서. 근데 3일이니까 활착이 된다고 저한테 사진을 보여주셨어요. 전송해 왔어요. 그런데 또 이렇게 그분은 분갈이를 많이 해보신 분이세요. 그러면 해도 되는데 분갈이가 저기 안 하신 분들은 그냥 꽃을 먼저 보세요. 이렇게 꽃을 먼저 보면 꽃 굉장히 화려하게 오랜 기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건드리면 아무래도 활착은 되는데 꽃을 화려하게 못 봐요. 그래서 먼저 꽃을 보시고, 월동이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베란다에서 가지고 있어야 되는 식물이거든요. 겨울에 이게 한 5도 이상 두셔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꽃을 다 보고 나서 분갈이 합니다. 저도 그래서 이런 상태로 그대로 놓고 있다가 이게 꽃이 다 지면 분갈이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조바심 내시지 말고요. 흙이 그때까지 충분히 이렇게 잘 살아요. 물은 이게 이렇게 들어보면 표시가 나거든요. 물이 있으면 묵직하고 마르면 가벼워져요. 가벼울 때 위에 상면으로 줄 때는 꽃이 안 가게 여기에다가 이렇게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센터를 맞춰서 저면을 이렇게 하셔도 돼요. 듬뿍 1시간씩 이렇게 담가놨다 이렇게 빼도 됩니다. 그렇게 해서 관리해 주셔요. 폼폼 국화인데요. 너무 이쁩니다. 이 색이 너무 이쁜 거예요. 이게 지금. 이래서 하나 또 이렇게 가지고 왔어요. 자, 폼폼이 이게 18,000원인데요. 오시면 비닐을 이렇게 제거해 주세요. 이런 식으로 보호 필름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제거해 주시고요. 물 상태를 보시고 물이 없으면은요, 물부터 주세요. 그리고 꼭 이거 저기 추주세요. 한 방에 K나 한 방에 S 좀 이렇게 뿌려주세요. 이게 해충이 묻어 들어올 수가 있어요. 동시에 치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모든 식물들은 이렇게 들어왔을 때 한 번씩 이렇게 쭉 쳐주는 게 좋아요. K랑 S랑 이렇게 해서 한 번씩 쳐주는 게 좋습니다. 이건 한 방에 S인데요. 동시에 이렇게 쳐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해서 다른 거 있으면 균제, 충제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저기 쳐주세요. 들어올 때는 쳐주는 게, 식물이 외부에서 들어왔을 때는요, 제일 먼저 요거 물 보호필름 벗기고 물 주고 난 다음에 균제, 충제 이렇게 쳐주는 게 기본입니다. 지금까지 국화를 구매하신 거는요, 분갈이를 하신 분도 있고 꽃을 다 보고 하신 분도 계시고 이제 환경에 맞춰서 이렇게 하셨을 텐데요. 지금은 이제 꽃을요 다 보고 난 다음에 이제 분갈이 합니다. 왜 그러냐면 흙을 다 털고 분갈이를 하면요, 몸살이를 굉장히 많이 해가지고요, 꽃을 화려하게 못 봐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먼저 꽃을 보고 난 다음에 나중 분갈이입니다. 자, 이게 흙이요, 요렇게 돼서 조금 좀 저기 돼 있어요. 쩔어 있어요. 그래도 털지 않고 합니다. 위에만 요렇게 해서 요거 위에 요런데 좀 벌레나 뭐 요런 게 좀 달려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위에는 이렇게 뿌리가 밑으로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요 정도는 털어줘도 괜찮아요. 위에 요렇게 털고요. 그냥 심어줍니다. 이거 다 털고 하면은요, 얘가 몸살 엄청 해가지고 꽃을 화려하게 볼 수가 없어요. 밑에는 아래층에는 요렇게 해서 안쪽으로는 뿌리가 없어요. 이렇게 보면은 살짝 뿌리 나오는 부분까지만 요렇게 해서 제거를 해주세요. 요만큼만. 꽃 다 보고 난 다음에 분갈이 합니다. 자, 그래서 배수 잘 되는 흙을 요렇게 해주는데요. 여기에 요렇게 해가지고서 여기 좀 걷어냈잖아요. 여기를 하실 때 요렇게 하셔도 되고요. 흙을 가운데로 요렇게 봉긋하게 모아서 요렇게 안에를 봉긋하게 요렇게 모아서 요걸 해서 요렇게 넣으세요. 자, 맞춰서 요런 식으로 넣습니다. 깨 요렇게 해서 배수 잘 되는 흙으로 요렇게 채워줘 가지고요. 먼저 꽃을 보고 난 다음에 나중 분갈이 합니다. 만 해도 깔끔하게 씻고 한 거를 꽃이 다 지고 나서 싹 잘라 놓은 거예요. 지금 2차 개화를 다시 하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이렇게 화려하게 피는 거는 잘라버리면 여기 꽃망울 형성돼 있는 거예요. 여기까지만 볼 수가 있어요. 날씨가 이제 추워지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요즘에 구매하는 것들은요, 요런 식으로 분갈이 합니다. 구절초가 제가 저기 많이 있는데요. 한 5가지 종류 있어요. 그런데 이 찐분홍 구절초가 없어요. 근데 이 찐분홍 구절초가 꼭 국화꽃 같죠. 이렇게 너무 예쁜 거예요. 자, 요거는 10,000원짜리예요. 15cm 포트에 이렇게 10,000원짜리고요. 요거는 3,000원짜리예요. 3,000원짜리는 요렇게 빙약해요. 요런 식으로. 그래서 흙도 좀 어떤지 이렇게 궁금해서 제가 두 개를 이렇게 가지고 와봤는데요. 자, 3,000원짜리는 빼볼게요. 구절초는 털고 심어도 활착이 굉장히 잘 되는 요런 식물인데요. 지금은 요렇게 털고 요렇게 심어서 노지에 요렇게 심으면은 꽃이 어떻게 될는지 모르겠어요. 얘는 하여튼 활착도 잘 되는 요런 식물이에요. 그래서 다 털지 마시고 요만큼만 털고 심어보세요. 뿌리 정리를요. 요 정도 붙여서 들어가는 거는 뿌리가 썩게 만들거나 요러진 않아요. 이게 다 털면 또 몸살을 할 수가 있어요. 꽃이 요렇게 피는 상태에서는. 근데 요렇게 몽아리가 져서 오잖아요. 요런 건 털고 해도 괜찮아요. 깔끔하게 이걸 씻고 해도 괜찮아요. 뿌리 번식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번식을 해요. 얘는 요 뿌리에서 나와서 봄부터 여름까지 삽목을 해서도 번식을 하지만 요런 식으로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요렇게 해서 요만큼만 작은 포트는 털어주시고요. 큰 포트 제가 한번 털어봐 드리려고 또 요렇게 해서 하나 또 요렇게 가지고 왔는데요. 큰 포트는 어머나 세상에 흙이 좀 좋아요. 어머나 이게 자, 흙이 좋아서 그냥 요렇게 해서 심으면 되겠어요. 뿌리 번식을 이렇게 해요. 이렇게 노지에서 이런 식으로.
자, 화분에다 심든 노지에다 심든 요거는 흙이 반반이 섞였어요. 그래서 정리만 해서 심으면 됩니다. 이게 비록 상토가 섞여 있잖아요. 상토가 섞여 있어도 워낙 얘가 잘 자라는 아이라 괜찮아요. 이게 흙이 반반 섞여 있어요. 구매한 흙이랑 요런 밭흙하고 아주 나쁜 그런 상토는 아니에요. 그래서 요렇게 그냥 들어가면 됩니다. 그래서 화분에 심으시는 분은 요렇게 심으시고요. 노지에 심으시는 분들 요렇게 심으세요. 요렇게 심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하고 요거하고 흙하고 약간 다르네요. 이렇게 농장이 다른 것 같아요. 여기도 새까만 요건 상토예요. 요건 약간 섞였고요. 이렇게 참고해서 이렇게 심어주세요. 요거는 우물정 진주바이솔에서 여기 물동이 화분 15,000원짜리인데요. 여기 뭘 심었다가 지금 나왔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한번 이렇게 심어 볼게요. 그대로 뭐 심으면 됩니다. 배수 잘 되는 흙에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 이게 뿌리 번식을 굉장히 잘하는 식물이에요. 그래서 조금 널쩍하게 이렇게 심어주시면 돼요. 요거 한 포트만 이렇게 심고 요건 노지에다가 바로 심어 볼게요. 저 요거 여기다 심었다 나중에 노지로 갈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바깥에 채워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10,000원짜리 포트는요. 와, 뿌리 활착이 뭐 잘 되고요. 혹시 구절초를 화분에 키우시는 분들은요, 요렇게 해서 요 화분에서도 월동이 돼요. 요 작은 화분에서도요. 그런데 요 작은 화분에서 월동을 시키시면 주의하실게요. 겨울에 꽁꽁 얼어도 물 주셔야 돼요. 물 안 주면 안 돼요. 이게 월동이 안 돼서 죽는 것이 아니고요. 물을 안 줘서 <laughs> 말라 죽어요. 꽁꽁 얼어도요. 화분에서 심으시면 겨울에 얘네들이 수분 공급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죽을 수가 있어요 또. 그래서 요렇게 심으시는 분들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꼭 주세요. 막 눈이 와서 안 준다 이러잖아요. 근데 그 눈에 녹아도 양이 얼마 안 돼요. 이렇게 막 쌓여 있어도. 그러니까 꼭 여름에 죽는다 이런 생각 하시지 마시고요. 꼭 요거 저기를 주세요. 물을 주세요. 동백이요. 올해 이번 주에 크라이머 수프림이라고요. 요렇게 레이스가 져갖고 달콤한 향동백이라서 이렇게 삽목둥이가 나왔어요. 아이고, 자, 꽃은 제가 가지고 왔는데 많이 달린 것도 있는데 저 이렇게 딸랑 한 개 달린 거 가지고 와봤어요. <laughs> 사장님은 여러 개 달린 거 가져가시라는데 저는 여러 개 달린 건 여러분께 보내고 저는 하나 이렇게 <laughs> 달린 거 꽃만 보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요거 하나짜리를 이렇게 갖고 왔어요. 자, 요거를 분갈이를 한번 해볼 텐데요.
하나가 너무 이제 어린 거예요. 그래서 요걸 갖고 왔어요. 서양동백 12,000원. 얘는요 18,000원짜리래요. 그리고 얘는 12,000원인데 12,000원짜리가 흰색으로 피는 겹동백이 있어요. 만약에 요런 거를 이제 색깔별로 요렇게 구매를 하셔서 하시는 분은 한 포트에 3개 정도 요렇게 심으면 가능할 것 같아요. 작아요. 요게 어려가지고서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센치가 한 15cm 정도 되는 요런 저기 화분이에요. 여주 화분 토동이에서 14,000원짜리 요 화분인데요. 이런 화분들 안에 뿌리 한번 보시겠어요? 이렇게 화초가 이렇게 잘 돼요. 착 달라붙어서 이렇게 잘 되잖아요. 그러니까 심플하면서도 요런 데서 이렇게 잘 되거든요. 그래서 두 개를 제가 요렇게 이제 분갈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분갈이 보세요. 다 잘 살고 있죠. 지난주에 요거 가지고 왔던 거, 요거 랜덤 활착 잘하고 있어요. 저게 활착이 잘하는 방법은요, 습도가 있어야 돼요. 습도. 말리면 안 돼요. 물을 말리면. 매일 물 주고 있어요. 한 뭐 일주일에서 열흘은 매일 물 줘도 괜찮아요. 건조하면 잎이 말리면서 잘 안 돼요, 동백은. 그래서 우리 집에 동백이 정말 잘 돼요. 우리 집에 습이 많거든요. 이렇게 해서 건조하게 거실에서 이런 데서는 잘 안 돼요. 자, 흙은요, 배수층 깔고 이렇게 많이 나와 있어요. 요즘 제가 아주 그냥 이거 저기 가요. 자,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주는데요. 흙이 굉장히 좋아가지고요. 안 털어도 괜찮아요. 이게. 자, 이게 너무 좋죠. 요런 흙에만 나오면. 황토 흙에 산마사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하나도 안 건드리고 그냥 이렇게 들어가기만 하면 돼요. 요런 거는요. 네 가지 종류가 블랙 로즈하고 같은 농장에서 나와서 그냥 요렇게 심기만 하시면 돼요. 요거 달콤한 거 하고 흰겹하고 다 요렇게 뿌리가 요렇게 괜찮더라고요. 자, 위에 거는 요거는 이끼는 걷어내셔야 돼요. 자, 요 식물이 요런 이끼가 끼고 나면 잘 되는 것도 있지만 또 잘 안 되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해가지고 한쪽에 살짝 요렇게 두 폭이니까요. 여기 교차되는 지점 있죠. 여기를 살짝 요렇게 흙을 요렇게 해서 두 개 요렇게 해서 들어가는데 때로 뭐 요렇게 해서 연탄가리식으로 요렇게 해서 옮기시면 되고요. 밖에만 요렇게 해서 해주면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안 건드렸기 때문에 요렇게 올려 놓으시고요. 알갱이 영양제를 한 15알 정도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올려 놓으세요. 자, 세 포기 심으시는 분들은 한 20알 정도 올리는 게 좋겠죠. 자, 요렇게 하시고 이거 곡 잡는다고 분재 철사를 또 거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요. 이거. 근데 곡을 할 때 이렇게 넣어서요. 잘 잡아갖고 조금씩 이렇게 움직여야 되지 부러질 수가 있어요. 살짝 조금씩만 이렇게 움직여서 하세요. 자연스럽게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고, 자, 동백 키우시다가요, 가지치기 하실 때는 꽃 지고 나면 바로 잘라야 돼요. 그래야지 봄에, 초봄에 2, 3월에 꽃눈이 생겨요. 하여튼 동백은 키우시다가 꽃이 지고 나면 가지치기를 바로 그냥 하세요. 그러면 새순이 막 돋아 나올 거예요. 그 새순에서 꽃이 핍니다. 꽃눈이 생성이 돼요. 봄에. 알갱이 영양제 바로 올려놨어요. 뿌리를 안 건드렸기 때문에 바로 올려놓으셔도 되고요. 기존 키우던 것도 올려놓으시면 되고요. 분갈이해서 뿌리를 다 털고 심은 거는 20일 후에, 20일 후부터 한 달 사이 정도에 올려놓습니다. 사막의 장미, 미니 사막의 장미랍니다. 5,000원이에요. 세상에 제가 우리 집에 햇볕이 없어서 사막의 장미가 잘 안 돼요. 그런데 너무 깜찍스러워 가지고 제가 이렇게 하나 가지고 왔어요. 자, 요거는 바로 분갈이 해도 됩니다요. 자, 바로 한번 분갈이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요렇게 화분, 작은 화분이에요. 작은 화분에 밑에 요렇게 란석을 채우고요. 빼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게. 자, 얘를 뿌리를요, 흙을 다 털고 하셔야 돼요. 이거는요. 자, 요 흙에는 잘 안 살아요. 뿌리가 물를 수가 있어요. 꽃은 못 받아요. 요거 <laughs> 몸통만 제가 보려고. 자, 이렇게 갖고 왔어요. 아이고, 터는 모습이 안 보였네요. 자, 이렇게 해서 다 털었어요. 그냥 손으로 이렇게 탈탈 터니까 이렇게 다 털렸어요. 이렇게 됐는데, 제가 요거 한 20개 중에 제일 작은 걸로 갖고 왔어요. 제일 찌질이 못난 걸로. 요거보단 다 큰 걸로 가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했는데, 이거는 100% 그냥 토동이 다육 흙으로 그냥 이렇게 심으시면 돼요. 뭐 별 어려운 것도 없어요. 자, 이렇게 심으시고, 다육이 흙처럼 마사에 이렇게 심어주면 되는데요. 흙은 10%만 넣으세요. 흙은 그냥 막 냄새만 맡을 정도로 이렇게 넣으셔야 되지, 흙 많이 넣으면 얘 잘 안 돼요. 자, 요런 식으로 그냥 바로 옮겨주시면 돼요. 자, 요렇게요. 밑에 요렇게 몸통 있죠? 뿌리하고 요렇게 있는 경계에 여기 이 흙이 뜬 거 거기까지만 요렇게 해서 흙 잘 감싸주면 되고요. 물 아껴줍니다. 햇볕 좋아해요. 우리 집처럼 햇볕이 없는 집에서는요, 얘가 꽃을 못 볼 수 있어요. 우리 집에 꽃 못 봐요. 꽃이 안 와요. <laughs> 옥상에 키울 때는 꽃이 많이 왔는데, 그래서 작년에 것도 작년 겨울 되기 전에 보관할 장소도 없고 이래서 지인님들 다 나눔해 드렸어요. 근데 요거 이제 너무 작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앙증맞아서 요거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물은요, 다육이처럼 아껴가면서 키우셔야 돼요. 자, 분갈이 해서 처음에는요 물도 안 주고요. 자, 이렇게 미름 몰약만 흠뻑 이렇게 쳐주고요. 한 일주일 있다가 물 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물은요 평상시에 줄 때 일주일에서 열흘에 한 번 정도 주시면 돼요. 겨울에는 보름에 한 번 줍니다. 물 아껴서 다육이처럼 주시면 돼요. 다육이 혹시 키우시는 분들은 다육이 옆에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키우시면 됩니다. 우의엽인데요. 우의엽이 세상에 너무 좋은 거예요. 어떻게 이렇게 좋을 수가, 점점 더 좋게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우의엽을 저번에 한 달 전에 분갈이를 해드렸는데요. 아, 우의엽 요즘 많이 사셨는지 우의엽 분갈이를 못 찾겠어요 하시는 분이 많으세요. 한 달 전에 거 분갈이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단단하게 잘 굳혀지고 있죠. 요런 식으로. 그런데 요거는 집에서 가정에서 키우면은요 이렇게 영양제를 안 주고 이렇게 키우기 때문에 단단하게 이렇게 자라는데, 하원에서는 영양제를 많이 주고 물도 많이 줘서 이게 좀 보세요. 이게 잎이 좋기는 하지만 잘 부러지고 이래요. 요렇게 가정에서 키우는 건 이렇게 해도 안 부러지잖아요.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단단하죠. 벌써 이렇게요. 이렇게 되는 차이점이 있어요. 이런 건 이제 잘 부서져요. 이제 요런 거 이제 이 좋다 이랬는데 집에서 키우다 보면 이게 사이즈가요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어요. 다육이도 막 그렇죠. 바이솔도 그렇고요. 단단하게 굳혀지면 크기가 이렇게 작아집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단단하게 됐는데 알갱이 영양제는 한 열알 정도 요렇게 올려주고 있어요. 자, 요렇게 꽃대를 지금 이제 생성이 단계에 요렇게 있어요. 요것도 이제 요렇게 생성이 만들고 있고, 또 요렇게 아직 안 올라온 것도 있어요. 근데 지금까지는 아직 분갈이 깔끔하게 씻어서 해도 괜찮아요. 그래서 요것처럼 이렇게 이제 분갈이를 한번 해볼 텐데요. 잎이 아래 부분에 이렇게 큰 거 있어요. 이렇게 좀 큰 거는 좀 잘라주세요. 이거 너무 커가지고요. 이게 척척 쳐져가지고 이게 분갈이 하면 할착할 때 좀 힘들어요. 이게 척척 쳐지고 잎이 너무 많아요. 이런 식으로 좀 큰 거 이렇게 잘라가지고요. 삽목해서 꽂으면 돼요. 스카프 삽목하듯이 꽂으면 이것도 삽목이 잘 됩니다. 자, 삽목이 제일 잘 되는 건요, 요 정도에서 이렇게 해서 요렇게 요 정도로 이렇게 잘라서 너무 아랫부분보다도요. 이거를요 두 개로 잘라서 하셔도 돼요. 이렇게 많은 개수로 이렇게 개체수를 많이 늘려서 하셔도 돼요. 그런데 이거 잎이 이거 아마 보관하실 데가 없으실 거예요. 저도 보관할 데가 없어서 뭐 조금만 합니다. 그냥 이렇게. 자, 요런 식으로 하셔서 잎꽂이 삽목도 잘 됩니다. 자, 이거를 요렇게 해서 하신 다음에요. 얘를 좀 말려서 하는 게 좋아요. 자, 요렇게 해서 미름 몰약이나 곰팡이 아웃 요렇게 뿌렸다가요, 하루 정도 말렸다가 꽂으세요. 100% 야생토에다 꽂으면 돼요. 이거 잘 돼요. 상토나 이런 데 꽂지 마시고요. 상토에 꽂아서 나중에 옮길 때 되면 또 몸살을 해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야생토 100에다가 그냥 꽂으세요. 잘 됩니다. 자, 요거를 요 상태에서요 빼시게 되면, 자, 한번 빼볼게요. 자, 우와, 상대적으로 흙이 굉장히 좋네요. 이렇게 좋을지 예상을 못했습니다요. 자, 근데 안에 빼봐야 돼요. 이거 바깥에만 좋다고 해서 저번에도 이렇게 봤더니 작은 포트에서 큰 포트로 옮겼더라고요. 아이고, 아닌 게 아니라 보세요. 자, 밖에는 흙이 좋았죠. 이렇게 좋았는데 요 안에가 이게 요거예요. 요 상토예요. 자, 물에 담급니다. 이렇게 물에 요렇게 한 30분 담궈 놓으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흔들으면은 잘 저기가 되겠지요. 요거 이제 토동이에서 팔던 낙엽 화분이에요. 저도 요렇게 갖다 놨다 다른 거 심었다가 요렇게 뺐어요. 여기다가 위에 화분 조금 좀 늘어지기 때문에 요렇게 발이 조금 좀 있는 화분에 심어주니까 예쁘더라고요. 흙은요, 야생토 70, 토동이 다육흙 30입니다. 흙 전혀 안 넣고 합니다. 자, 요거 야생토 100에다가 심어도 괜찮아요. 근데 저는 여름을 대비해 갖고 여기 토동이 흙이 여러 가지가 섞여 있잖아요. 요거 30을 섞었어요. 요거 계피가루예요. 자, 요렇게 섞어 가지고 분갈이를 해주는데요. 3, 4년 동안 요렇게 하니까 뿌리도 무르지도 안 하고 잘 자랐는데, 예전에 키우던 거 한 3년 키우던 거예요. 올여름에 <laughs> 얼마나 더웠는지 목대가 무너져서 가버렸어요. 그래서 제가 다 분할해 갖고 지금 심어놨는데 활착은 잘 되고 있어요. 요렇게 해서 심어줍니다. 여름에 물 많이 주고 막 더우니까 목대가 무너졌어요. 올해요. 깔끔하게 씻었어요. 저는 바로 씻어가지고 이게 흙을 다 털다 보니까 뿌리가 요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요. 물에 한 30분 정도 담궈 놨다가 이렇게 해서 흙을 털게 되시면 이거보다 아마 뿌리가 더 많이 남을 거예요. 저는 많이 좀 뜯겨 나간 편입니다. 이렇게 해서 깔끔하게 털어 가지고 이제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되는데요. 자, 흙을 한쪽 방향으로 요렇게 넣으세요. 일단 자, 요렇게 넣으시고 또 반대로 요렇게 돌려서 요렇게 제치세요. 제쳐 가지고 흙을 또 요렇게 넣습니다. 넣으면서 위로 빼올리면서 저기를 하시면 돼요. 균형을 잡아 나가시면 됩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자, 한 포기를 요렇게 심을 때는 요렇게 심으면 돼요. 엄청 밥이 좋아요. 지금 상태가요.
100% 토동이 다육 흙으로 요렇게 해줄게요. 왜냐면 마사가 좀 섞여 있어 갖고요. 요걸 지탱하는데 좋아요. 위로는 뿌리가 안 나오니까 요렇게 하셔도 괜찮아요. 밑에는 혼합된 거고요. 밑으로는 뿌리가 나가는 부분에는 야생토가 많이 이렇게 함유된 걸로 하고요. 위에는 토동이 다육 흙으로 또 요렇게 해서 마감토 비슷하게 요렇게 해줍니다. 요거는 이제 마사가 섞여 있어 가지고요. 요렇게 균형 잡는데도 이렇게 괜찮거든요. 자, 요렇게 해서 흙을 넣어 주시면서 살짝 바깥으로는 요렇게 눌러 주셔도 돼요. 자, 누르면서 그 뿌리하고요, 요 잎하고 경계를 요렇게 잘 하셔가지고요. 무름이 없게끔 요렇게 잘 해서 하세요. 근데 너무 또 빼올리면 흔들거려요. 흔들거리면 또 지지대 같은 걸로 요렇게 좀 하셔서 당분간 요렇게 할착을 시켜도 됩니다. 이 이파리 부분 있잖아요. 그거는 바깥으로 요렇게 나와야 돼요. 여기가. 그래서 너무 폭 묻어주면 또 잘 안 돼요. 근데 뿌리가 지금 많지 않기 때문에 흔들릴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해줍니다. 자, 여기 목대 있는 부분 있죠. 여기를 요 테두리보다 올라오게 심어줍니다. 이런 식으로요. 제가 마사로 약간 요렇게 또 좀 복토를 좀 했어요. 얹어서 마감 정리를 요렇게 했답니다. 자, 요렇게 해야지만이 잘 요게 무름이 없이 여름에 잘 삽니다요. 자, 이렇게 해서 예쁘게 이제 심어졌어요. 잎 너무 많은 거 그냥 다 달아놓지 마시고요. 조금 좀 잘라내세요. 자, 국화도요. 물 듬뿍 주고 나중에 분갈이하고 물 5번 5회 이상 이렇게 넉넉하게 주시고요. 자, 이것도요. 물 많이 주세요. 꽃향기 야생화에서 데리고 온 아이들 이렇게 오늘 분갈이 해두고 키우기 알아봤습니다요. 참고하셔서 예쁘게 잘 키우십시오. 감사합니다. 꽃피는 하우스입니다.